안녕하십니까. 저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가 오늘부로 현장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오늘 유니트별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모델하우스 폐점을 하고 오늘 현장에 나왔습니다. 준공이 사월 십삼일 날 났다고 합니다. 준공 후 분양입니다. 오늘 팔십사 에이, 비 그리고 백일 타입 유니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아파트 주변에 만평역, 팔달시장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꼭 상당한 호재가 있죠. 신공항 광역철도, 산업선, 달빛철도까지 개통 예정입니다. 본 아파트는 전체 칠백육십이 세대입니다. 오피스텔은 별도 세대, 마흔두 평 구십팔 세대, 팔십사, 삼십오 평형이 육백육십사 세대입니다. 교육시설을 보시면 인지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 서대구중학교, 대평중학교 어, 통학 가능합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구 층까지 건축이 되었으며 이마트, 트레이더스, 팔달시장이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본 아파트 특장점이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실내 체육관, 사우나, 게스트하우스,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어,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구 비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조건이 매우 좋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무이자, 페이백이 있습니다. 중도금 일 차분을 지원해드리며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지원을 하게 되면은 서른다섯 평이 저층 세대 사억 초반부터 분양이 가능하며 마흔두 평은 오억 후반부터 분양이 가능합니다. 자, 세대별 유니트 시작합니다. 갑시다. 자, 세대에 올라왔습니다. 공용 부분. 이거 특장점이죠. 세 세대의 엘리베이터가 세 대가 운영 중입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위치를 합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자, 현관부터 좌측편에 신발장, 우측편에 팬트리 공간. 팬트리 공간 보시죠. 팬트리 공간을 꽤 넓게 뺐습니다. 이 색감 톤도 그레이 톤으로 고급스럽게 색감을 강조했죠. 자, 입구 들어오시면 공용 욕실 공간이 나옵니다. 본 세대는 지금 현장의 유니트 그대로 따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 없습니다. 현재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팔사이 타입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을 꽤 넓게 뺐습니다. 본 세대는 지금 에어컨은 전체 세대가 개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준공 후 분양이기 때문에 전체 세대 에어컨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작은 방을 나서면 전체 방이 네 개입니다. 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분양 당시는 팬트리와 작은 방을 옵션상으로 선택 가능하게 했지만 지금 준공이 났기 때문에 전체 방 네 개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본 방은 방 사이즈가 좀 작죠. 드레스룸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 맞은편 쪽으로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 세 번째 작은 방은 첫 번째 작은 방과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방이 네 개라는 점. 자, 포베이 판상형 거실 부분, 주방 부분입니다. 주방은 지금 상부장, 하부장 짙은 남색 톤으로 블랙 계열의 톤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고요. 어, 위에 상부장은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을 굉장히 넓게 빼놨죠. 굉장히 넓은 싱크볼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 이 유리가 이중 유리인데 픽스창입니다. 이쪽으로 환기가 가능할 수 있게. 뒤에 보시면은 이 동간거리가 백 미터가 넘습니다. 이 백 미터가 넘는 이 거리에 통창을 둠으로써 주방 속에서 보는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뒤에 중앙광장이 바로 보이죠. 자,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있고요. 자, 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 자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 쪽에는 수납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방이 네 개다 보니까 거실 이 사이즈는 조금은 좁아 보입니다. 좁아 보이는데 어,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백일 동에서 본 view입니다. 본 세대는 오 층 세대입니다. 오 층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높은 건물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하죠. 여기서 보이는 지금 원대자이가 보입니다. 원대자이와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 서대구역과 원대자이 중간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앞에 백일 동 앞에 이 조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죠? 밑에 한번 보여주시죠. 석가산을 두 개로 지금 나눠 가지고 여름에 지금 이쪽에 석가산 폭포물이 흘러낼 수 있게 시공이 되었네요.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난간도 개방형 유리, 유리 난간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난간, 통유리 난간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이걸로 많이 하죠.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앞쪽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 앞쪽으로 에어컨 실내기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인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런 공간 좋아합니다. 건식, 습식 나눠져 있죠. 손 씻고 양치하고 안쪽에 볼일 보고, 이 공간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건식과 습식이 나눠지는 욕실 공간. 자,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안쪽에 화장대가 있고요. 자, 드레스룸 안쪽으로 대피 공간이 자리를 합니다. 사다리형 대피 공간입니다. 환기가 될 수 있도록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사이즈도 기역자형 사이즈라서 안에 수납은 옷이나 이불 같은 공간은 충분히 수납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팔십사 B타입 들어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빌리브 촬영하면서 오페라스 위센도 그렇고 다이닝 룸이 옆쪽으로 별도로 빠진 구조였죠. 요즘 이 구조 때문에 타워형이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자, 별도로 다이닝 룸이 이렇게 있는 구조 선호를 많이 하십니다. 이쪽에 창이 있고 다이닝 룸이 굉장히 넓게 나오죠. 지금 육 인용 식탁을 갖다 놓아도 전혀 좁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안방 공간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앞쪽으로는 A타입과 마찬가지로 전동 빨래건조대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자, 드레스룸과 욕실이 일자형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건식, 습식 별도로 건식, 습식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드레스룸 쪽에 아 이게 건식, 습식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에 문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건식이기 때문에 습기가 차단이 됩니다. 아니, 욕실과 차단됩니다. 자, 중문은 자, 불투명 유리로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싱크대, 역시 상부장, 하부장 짙은 어, 블랙 계통 색상이 나오고 옆에 다이닝 룸 쪽으로 지금 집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세탁실이 있고요. 보일러실 같이 있습니다. 싱크대 길이가 많이 넓습니다. 그래서 아마 동선으로 보면은 여기서 조리를 하시고 이쪽 공간으로 조리하시는데 여러 명이 조리를 하셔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의 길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다이닝 공간, 식탁 공간, 옆쪽으로 어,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훌륭하죠. 여기가 지금 오 층 세대인데 고층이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이 공간 때문에 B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 요즘 그래서 이 구조로 많이 구조를 어, 빼고 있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실외기 공간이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 시스템 시공되어 있고요. 자, 복도 공간입니다. 복도 공간 중간에 팬트리 있습니다. 복도 중간에 팬트리가 있고요. 자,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사이즈 넓습니다. A타입과 다르게 방이 세 개 구조이기 때문에 방마다 사이즈가 조금씩 더 넓습니다. 자, 두 번째 작은 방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가 팔십사 타입이긴 하지만 분양평수는 삼십오 평입니다. 서른다섯 평입니다. 삼십사 평보다는 조금 더 넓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팔십사 B타입이었습니다. 자, 백일 타입입니다. 사십이 평입니다. 자, 입구 들어오시면은 넓은 팬트리 공간부터 보입니다.
그리고 현관 전실이 역시 사십이 평, 일반 사십이 평 비하면은 현관 전실이 더 넓게 나왔습니다. 신발장, 이쪽에도 신발장입니다. 굉장히 넓게 나왔죠. 자, 꺾여서 들어옵니다. 기역자 입구로 들어오면은 바로 우측편으로 공용 욕실 공간, 여기도 역시 건식, 습식 나눠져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전체 세대의 공통사항이죠. 아, 이게 괜찮게 잘 나왔네요. 그죠? 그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십이 평이라 역시 방이 조금 더 넓습니다. 그리고, 어, 개방형 지금 통유리로 유리가 굉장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죠. 가로형으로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유리창이 세로로 시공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가로형으로 넓게 나왔습니다. 자, 복도 공간을 지나서 바로 옆쪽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 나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사이즈 첫 번째 작은 방과 비슷하게 넓게 나왔습니다. 자, 그 맞은편 쪽으로 자, 세 번째 작은 방이죠. 세 번째 작은 방도 이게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사십이 점 오 평입니다. 방이 사이즈가 다 넓게 나왔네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사십이 평은 전체 세대수 중에 구십팔 세대입니다. 희소성이 있겠죠. 넓이가 사십이 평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사십이 점 오 평이네요. 정확하게 넓게 나왔고, 이 거실창 역시 앞에는 통유리 난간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확실히 좋죠. 이게, 어, 철제 난간보다는 확실하게 통유리 난간이 개방감이 좋고 멀리까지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기 산이 무슨 산입니까?
산을 자꾸 묻는데 저거는 앞산입니까?
앞산.
<laughs> 여기가 앞산입니까? 앞산, 앞산 맞나? <laughs> 앞산이 보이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싱크대 팔십사 타입과 백일 타입이 전체적으로 싱크대 색깔을 통일했습니다. 짙은 블랙 계열 남색입니다. 장판은 인조대리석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가 모델하우스가 아닙니다. 현장이기 때문에 준공이 났습니다. 전체 어떤 세대를 가도 지금 이 모양 그대로 있습니다. 옵션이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옵션이 포함이 안 됩니다. 준공이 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에어컨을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 있고요. 세탁실 안쪽에 이렇게 세탁 공간이 별도로 구비되어 있죠. 이쪽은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자, 앞쪽으로는 다이닝 공간, 어, 육 인용 식탁 공간 사이즈 충분히 나옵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자, 팔십사 타입과 비교하면은 방들이 조금씩 다 넓습니다. 이 공간도 안방이 꽤 넓게 나왔죠. 자, 앞쪽으로는 발코니 역시 전동 빨래건조대, 앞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공간 옆쪽으로 드레스룸 깊게 넓게 나왔습니다. 꽤 넓죠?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해도 충분할 공간 그 확보가 되는 사이즈네요. 이 폭이 넓어요. 넓게 나왔습니다. 역시 건식, 습식. 자, 여기까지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유니트를 잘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현장에 왔을 때 이 유니트를 보면서 모델하우스를 제가 예전에 갔었거든요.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유상 옵션이 많아서 현재 본 세대보다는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상황이었죠. 옵션을 다 뺀 그냥 일반 세대를 봤을 때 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역시 힐스테이트는 힐스테이트다. 그리고 저층 기준으로 했을 때 팔사가 사억대 초반에 가능합니다. 과연 지금 대구 시장에서 앞으로 사억 초반 분양가가 있을지 의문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약간의 단점, 서구 비산동이라는 점. 그러나 호재도 굉장히 많죠. 서대구역과 중공항 광역철도, 달빛철도, 산업선까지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역세권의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두에 드론 영상을 보셨다시피 도색도 아주 깔끔하게 동간거리도 지금 최대 백삼십 미터까지 나오는 동간거리가 시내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동간거리가 나옵니다. 자, 세 가지 유니트입니다. 팔십사 에이비 타워형, 그리고 백일, 마흔두 평, 마흔두 평 판상형까지 준공이 사월 십삼일 났습니다. 현재 분양 중입니다. 자, 현재 호조건 계약금 오백만 원, 중도금 무이자, 페이백으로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거기서 저희 알티비 아파트가 알고 싶다를 통해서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또 다른 혜택이 있습니다. 자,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아파트가 알고 싶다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